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닥또리입니다. 오늘은 박사과정이 지원을 하기 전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그러니까 석사과정 아니고 박사과정이요. 석사는 제가 예전에 한번 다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넘어가고 박사과정. 사실 뭐 박사과정 고민하시는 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고민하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혹시나 한 분이라도 계실까봐 촬영을 드릴게요. 이제 이거는 석사과정 4학기 차에 박사과정 지원을 하니까 그때 내가 박사를 할까 말까 고민이 되실 때 내가 고려해봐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석사 과정이 힘들지 않았는가? 사실 석사 과정이 힘들었으면 박사 과정을 고민하진 않겠죠. 아마 안 힘들었겠지. 예, 그래서 그런 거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힘들지 않았다는 거는 그 생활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논문 쓰는 게 힘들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석사 때보다 박사 때 더 논문을 잘 써야 되고 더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논문을 쓰는 과정 있잖아요. 참고 자료를 찾고 내가 연구 주제를 정하고 걔를 이제 해결하는 그 과정이 여러분이 힘들지 않았다라면 박사 과정을 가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뭐 반대로 내가 석사 학위 논문 쓴 게 너무 힘들었고 고통스러웠다 라고 하시면 당연히 박사를 가시면 더욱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조금 석사 정도에서 학업을 멈추시고 뭐 나중에 다시 하셔도 되니까요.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거고요. 만약에 내가 석사 과정이 뭐 충분히 할만했다 하는 경우에 나에게 시간과 돈이 충분히 있는가 라는 걸 고민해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석사는 보통 여러분이 어떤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지 않으면 보통은 2년의 졸업이 거의 확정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상 뭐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 2년 만에 졸업하는 확률이 거의 뭐 95% 정도 되는데, 박사는 사실 이게 내가 학위를 받을 수 있다 없다라는 게 정확히 몇 프로 이렇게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. 의외로 많은 분들이 박사 학위를 시작해놓고 박사 수료까지만 하고 이제 논문을 안 쓰셔서 졸업 못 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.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박사를 받아 가시는 비율이 지원생 대비 졸업하는 학생이 50%가 될까요? 그러니까 중간에 그만두는 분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 박사 과정을 시작할 때, 그리고 박사는 석사는 2년이지만 박사는 그 끝나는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. 예를 들어 뭐 3년 만에 박사를 받는다, 5년 만에 박사를 받는다, 이게 아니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7년, 최대 7년 정도까지는 가능한가. 물론 보통 한 5년 정도에 졸업을 하지만 좀 잘 안 되고 하면 7년 정도까지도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인지 그걸 고민하셔야 되고, 두 번째로 돈이 있는지 <laughs> 고민하셔야 돼요. 물론 공대에 계신 분들은 연구비가 있으니까 좀 괜찮을 수 있는데, 물론 이제 그 연구비라는 게 교수님 연구 과제 기간에 따라서, 이제 석사 하신 분들이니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연구가 하는 기간에 따라서 뭐 3년 뒤에 이제 끝나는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이 그 뒤에 남은 2년, 뭐 3년 동안은 이제 그 연구비 없이 또 생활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최소한 내가 이 박사학위 과정을 하는 동안에 시간과 돈이 충분히 있는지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앞에서 말했던 거, 중간에 내가 박사학위 하다가 뭐 수료하고 그냥 멈춰도 괜찮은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졸업하면 좋겠죠. 학위를 받으면 제일 좋겠지만 상황이 정말 뭐 잘 안 돼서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. 석사는 거의 다 받지만 박사는 이제 그게 기약이 없기 때문에, 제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 박사를 막 하라고 적극적으로 권장을 잘 안 드릴 거거든요. 석사는 어쨌든 졸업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되게 높지만 박사는 그게 또 아니니까 제가 뭐 선뜻 누구한테 박사 해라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어렵단 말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또 고민해 보셔야 돼요. 내가 이거 중간에 만약에 수료하고 끝나도 괜찮은가 라는 생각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들 본인이 석사를 마칠 때쯤 되면 다 알아요. 본인이 대충 알겠죠. 아, 내가 이 분야에서 어떤 뭔가 새로운 걸 찾아낼 수 있는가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석사는 기존에 있던 기술들을 이렇게 조금 융합을 하고 뭐 섞어서 결론을 내는 게 석사학위 논문이었다면, 박사는 사실 특정 분야에서 전혀 새로운 아이디어, 새로운 방법 이런 것들을 찾아내야 되잖아요. 그걸 박사학위 논문으로 쓰는데, 여러분이 이 분야에서 뭔가 새로운 걸 찾아내기가 좀 어렵다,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나는 잘 못할 것 같다 라면 사실 도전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사는 정말 오랜 시간과 오랜 기간, 오랜 많은 비용, 그리고 또 그 학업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손해 보는 것들이 많잖아요. 그런 것들을 다 감수하고도 할 만한지 꼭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박사학위 하시는 분들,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특별히 이제 이분들은 좀 신경을 더 많이 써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저한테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하시면 여러분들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짧은 내용이지만 사실 박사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정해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크게 크게만 설명을 드린 거고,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렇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